7일 오후 첫 방송된 TV CHOSUN 내일은 국민가수에서는 초등부 오디션이 전파를 탔다. 이날 초등부 김유하는 이선희 아 옛날이여를 선곡해 백지영을 웃음짓게 했다. 7세이지만 호소력 짙은 김유하의 노래에 마스터들은 감탄을 자아내며 하트를 누르기 시작했다. 그의 노래에 김준수는 리틀 이선희 라고 말했고 올 하트 폭죽이 터졌다. 노래를 마친 김유하에게 장영란은 지퍼 열고 이선희 선생님 나오세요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김유하는 키즈카페 가던 때를 생각하면서 불렀다 라고 말하며 마스터를 감동케 했다. 박선주는 오해가 있을 것 같은데 설명을 드리고 싶었다. 유하 양이 부른 노래는 노래하면서 박자를 치더니 발박자, 손망치같이 리듬을 타는 것은 본인이 노래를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밝혔다. 이어 그는 유하 양이 낸 소리는 노래를 불러야지가 아니라 나 옛날에 키즈 카페 너무 좋았는데가 너무 잘 표현됐기 때문에 마스터들이 자신있게 올 하트를 드릴 수 있었다 라고 평가했다. 이에 김유하는 눈물을 흘리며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다. 이석훈은 견주어도 성인이랑 할 수 있겠냐 싶었는데 되겠더라 라고 말했고 김범수는 대단한 성량과 발성을 가지고 있다. 내가 어릴 때 소리를 냈으면 이런 소리를 냈을까 생각해봤는데 나는 경이로운 느낌까지 들더라. 부럽기도 하다. 이대로만 한다면 우승도 갈 수 있다 라고 극찬했다.